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육일 갭상승 예상 종목 분석해드리고요. 칠월 이십삼일 상한가 급등주까지 같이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상한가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한가 종목이 네 종목이 있습니다. 두 종목은 같은 이슈죠. 자, 여러분들에게 상한가를 드렸던 예스이십사, 한세 예스이십사 홀딩스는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카카오뱅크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둘 다 와, 운이 좋았어요. 둘 다 상한가를 먹었습니다. 물론 다른 카카오뱅크 관련한 종목도 많이 이슈가 됐지만 실제적으로 아침부터 제일 먼저 올라온 두 종목이 카카오뱅크 관련한 종목 예스이십사, 한세 예스이십사가 상한가를 갔고요. 자, 세종메디칼은 항원키트 공동개발로 해서 상한가를 갔고, 유니드, 유니드도 상당히 빠르게 상한가를 들어갔죠. 이, 삼 분기 실적 호조 관련돼 있는 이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종, 시장은 좋은데 종목들이 많이 안 움직인다고 그러시는 분들이 많은데 맞아요. 특히 오전장에는 올랐다 오후장에는 빠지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자, 오늘도 보면 시장은 좋았습니다. 지금 제가 선물은, 어, 선물은 제일 좋은 때가 언제라고 그랬죠? 예, 선물이 제일 좋은 때는 시장이 빠질 때. 시장이 빠질 때는 주식도 다 빠지기 때문에 좋지만, 제 반대로 시장이 올라올 때도 좋다고 그랬습니다. 왜 그러냐면 최근 같은 경우 시장이 올라오면서, 시장이 올라오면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죠. 근데 수익이 움직임이 딱딱 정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선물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수익이 나기가 쉬워요. 지금 매도, 그러니까 지금 이 상승장에서도 매수를 해가지고 지금 여덟 번, 그죠? 여덟 번, 매도는 세 번이잖아요. 결국에는 뭐냐, 시장이 이렇게 올라왔다는 얘기인데, 시장이 올라올 때 종목 고르기가 힘들 때는 선물을 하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여기에 보면 저희 회원님 중에 한 분이 이제, 어, 예, 이런 짤을 올려주셔가지고, 예, 캡처를 올려드려서 같이 했는데, 일주일 동안에 수익 꽤 많이 나셨죠. 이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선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시장을 먼저 잠깐 살펴볼게요. 시장, 오늘 시장 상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오늘 시장은 장중에 상승세가 나오다가 지금 멈춰 있는 상황이죠. 그죠? 장중에 상승세가 나오다가 멈춰서 다시 하방으로 빠지는데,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시장이 갭으로 떠서 빠졌습니다. 근데 쭉 올라오면서 계속 상승세가 나왔죠. 그리고 다시 여기서 빠지는데, 저희 방에서 이제 선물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시가 기준으로 해서, 시가 기준으로 해서 항상 강의를 이제 해, 어, 매매를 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여기까지는 매도고요. 그죠? 여기서 올라올 때 이제 추세가 돌아섰으면 여기선 매수, 여기선 다시 떨어질 땐 매도로 보시다가 이제는 계속 하방으로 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변동성이 좀 작은 날이라고 말, 작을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피가 안 움직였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 시장이 움직이지 않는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은 예, 짧은 매매, 그 다음에 수익을 잘 챙기는 거고요. 지금 코스피부터 한번 보면 코스피는 보합 정도에서 마무리가 됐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신고가를 치고 올라가네요. 그죠? 예, 오늘 신고가 쳤습니다. 그래서 어, 시장은 분명히 좋은 것 같은데, 시장은 분명히 좋은 것 같은데, 우량주도 생각보다 수익 안 나고요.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이제 보통 매매하는 이슈 관련한 종목, 테마주들도 생각보다 별로 안 움직이는 그러한 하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칠월 이십육일 월요일날 갭상승 예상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자, NPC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시라고 했죠. 엔피씨랑 그 다음에 뭐 유안타증권, 유안타증권 두 종목 중에 하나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엔피씨는 시간외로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 자, 얘네들 종목들이 왜 올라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NPC 우선주. 자, 엔피씨와 엔피씨와 NPC 우선주가 있는데, NPC 우선주 같은 경우는 맥스의 엔피씨라는 자체 회사가 어, 예, 그 맥스트, 맥스트는 이십칠일 날 상장하죠. 이십칠일 날 상장하는데 이십칠일 날 상장하는 회사의 지분을 갖다가 이십칠만 주를 가지고 있는데 역대 최대의 그 경쟁률을 갖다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그 엔피씨랑 그 다음에 실제 유안타증권 같은 경우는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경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을 때 뭐라고 했죠? 예. 자, 이 두 종목 중에 하나를 보시라고 말씀드렸어요. NPC. 그리고 계속 보시라고 말씀드렸고, 회원님께서 제가 저한테 물어보셨어요. 자, 여기에 보면 어떻게 보이냐. 이 두 종목 중에서 어떤 게 좋으냐라고 저한테 물어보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엔피씨라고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지금 보면 장 끝났을 때, 자, 여기에 보면 메타버스 대장주, 예, 맥스 상장 이십칠만 주 보유, 유안타랑 유안타증권. 그러니까 요 얘기가 저는 미리 세 시 사 분 끝나기 전에 말씀드렸죠. 그죠? 그래서 NPC 메타버스 저 지분, 그죠? 가지고 있는 거. 그래서 요걸 얘기해 드렸는데 어떤 게 좋을까요? 뭐가 뜰까요? 그런데 제가 여기다 뭐라고 했냐면은 지금 안 보이나요? 안 보이네요. 조금만 더 올려볼게요.
엔피씨라고 저는 찍어드렸습니다. 역시 잘 찍었네요. 그죠? NPC 지금 상한가 들어갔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NPC 우선주도 상한가를 들어갔고요. NPC 우선주는 단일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천천히 움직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NPC 엔피씨도 아예 안 움직였었죠. 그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점 이 퍼센트면 뭐 요즘 거의 안 움직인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상한가 강력하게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분 뉴스가 떴나 보네요. 그래서 뉴스가 떠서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 요거랑 같이 이제 봐야 되는 게 아까 말씀드렸던 유안타증권, 유안타증권 우선주가 있어요. 유안타증권 우선주는 지금 일 점 구 퍼센트 상승했는데 시간외로 육 퍼센트 정도 올라왔거든요. 유안타는 어떻게 움직임 나오나 한번 보시겠습니까? 자, 유안타는 지금 일 퍼센트 올랐다가 시간외로 이 퍼센트 올랐어요. 그러면 자, 우리 작전을 한번 세워보자고요. 자, 월요일날, 월요일날 이제 실제적으로 이십칠 일이면 화요일이거든요. 화요일날 맥스트란 회사가 상장을 해요. 그럼 월요일날 아침에 엔피씨가 갭으로 뜨겠죠. 그런 다음에 이 분 동안 안 움직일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유안타증권이 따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 두 종목 잘 지켜보시고 여러분들이 수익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제가 알려드리는 거는 알려드리고, 근데 실제적으로 매매는 여러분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골라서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 흥국에프엔비. 자, 흥국에프엔비는 마켓컬리 관련한 종목이죠. 그쵸? 마켓컬리 운영사 컬리, 마켓컬리 운영사 컬리, 매출 급성장, 유니콘 기업 등극 시간에서 마켓컬리 관련한 종목들이 올라왔는데, 지금 보면 마켓컬리 관련한 종목이 두 종목입니다. 흥국에프엔비, 케이씨피드 요렇게 두 종목이 올라왔는데, 어, 최근에, 최근에 이제 다시 그 코로나가, 코로나가 이제 확산이 되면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지금 신선식품이나 아니면 이런 그 새벽 배달 이런 걸로 해가지고 마켓컬리에 물건이 없을 정도랍니다. 그것 때문에 아마 올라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날도 살짝 이슈가 돌았거든요. 살짝 이슈 돌았는데 실제적으로 움직임은 별로 없었어요. 근데 시간외로 상한가를 가버렸습니다. 흥국에프엔비. 자, 흥국에프엔비 시간외로 상한가를 갔고요. 얘가 가니까 바로 뒤에서 아이오케이. 아, 아이오케이가 아니고 저희 케이씨피드. 예, 케이씨피드가 케이씨피드죠. 예, 케이씨피드도 완전히 죽었었는데 요것 때문에 지금 칠 점 육 퍼센트 상승해서 계속 끌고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마켓컬리 관련한 종목은 월요일날 또 움직임이 나올 거예요. 흥국 에프엔비가 대장이 되고 케이씨피드가 움직임 나오면 뭐 이씨에스나 이런 종목도 같이 한번 움직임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칠 퍼센트 두 종목, 어, 흥국 에프엔비, 케이씨피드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종목이 또 시간으로 하나 더 갔는데 아이오케이가 또 상한가를 갔어요. 아이오케이는 캄보디아, 예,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관련한 걸로 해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예. 자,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아이오케이가 지금 예, 했다는 것 때문에 예, 상한가를 갔는데, 글쎄요, 캄보디아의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공급했다는 것 때문에 어, 현지 회사 엠오유 체결했던 뉴스 뜬 다음에 상한가를 갔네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없다가 그 뉴스 뜬 다음에 바로 상한가를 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노뎁. 이노뎁은 신규주, 지금 이노뎁이 가장 히트를 치고 있죠. 어, 신규주 중에서 지금 가장 핫하게 올라오는 종목이 바로 이노뎁입니다. 다른 종목보다도 이노뎁이 이제 신규주들이 반등을 나오기 시작하는데, 신규주가 살짝 반등이 나오면 지켜보시라고 수없이 말씀드렸는데, 여기서부터 올라오기 시작해서 지금 상장가를 돌파를 했습니다. 요거는 더 갈 것 같아요. 그쵸? 육 점 팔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시간으로 어, 지금 흐름 봤을 때는 꽤 많이 갈 것 같습니다. 가격도 낮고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지금 올라오는 종목들 중에서 신규주 라이프 시멘틱도 이제 또 보, 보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삼씨엔에스 얘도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거든요. 요것도 한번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신규주가 쭉 떨어지다가 어느 순간에 올라오기 시작하면 신규주는 같이 움직임 나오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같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석경에이티. 석경에이티는 바이오헬스, 아, 이노뎁 그 아까 말씀드렸던 엠에스와 홀로렌즈 만들어가지고 메타버스 관련한 이슈예요. 그쵸? 예, 이노뎁이 이슈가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는데, 엠에스와 메타버스 기술이 합쳐가지고 이제 홀로렌즈 관련 사업을 갖다 하는 것 때문에 메타버스 관련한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석경에이티. 석경에이티는 얘도 신규주죠. 그죠? 석경에이티도 신규주고 앞으로 좀 지켜보셔야 될 것 중에 하나인데, 지금 보시면 저점, 최저점에서 지금 살살살 올라오기 시작해요. 얘도 한번 붙으면 세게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 나오죠. 왜? 여기에 먼저 움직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석경에이티 같은 경우는 바이오 헬스 사업, 신규 사업, 신규 상장주가 전체적으로 반등이 나오면서 같이 움직임 나오고 있고, 바이오 헬스 쪽, 예, 뭐 사업을 한다는데 특별한 뉴스는 지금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월요일 아침에 기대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켐온. 켐온은 장중에 뉴스가 이걸 장중에 이게 떴었거든요. 그죠? 캐몬이, 캐몬이 리딩클럽에 제가 정보를 갖다가 얘를 갖다 드렸었어요. 지금 보시면, 어, 켐온 같은 경우는, 켐온 같은 경우는 그 에스케이바이오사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죠. 예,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해외에서 코로나 백신 임상 삼 상을 진행한다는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캐몬이 움직임이 나왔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의 움직임이 없었죠. 그래서 시간외로 아마 올린 것 같아요. 시간외로는 오 퍼센트 상승했는데 켐온 같은 경우는 수급이 들어올 때 단타로 보시는 건 괜찮겠지만 만약에 뭐 제대로 안 움직인다 그러면 그냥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한신기계. 자, 한신기계는 두 가지 이슈가 같이 있습니다. 블랙아웃 관련해서 원전 관련한 종목이고요. 최재형 관련한 종목으로 올라오는 거고요. 얘는 언제든지 칠 수 있는데 차트를 딱 보면 얘가 움직임이 나온다는 게 보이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이제 차트 교육을 해드리고 있고 삼십 분 봉으로 이 세력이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분석하는 걸 갖다가 어 강의를 해드렸어요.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종목, 그 한신기계 같은 경우는 아직 매수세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죠. 그죠? 그러면 어떤 종목 같은 경우는 똑같은 이슈인데 어떤 종목은 이렇게 위에서 물량들이 다 나온 경우가 있고 또 어떤 경우는 물량이 안 나왔으니까 반등이 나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요런 것들을 갖다가 분석을 할 수 있는 걸 교육을 지금 계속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차트 교육을 지금 진행 중인데 제가 여덟 시 삼십 분에 아프리카 티비에서 차트 교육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아프리카 티비의 포커나인 찾아가지고 오세요. 아마 다음 주나 다다음 주까지 진행을 할 건데 여러분들이 차트를 볼 줄 모르시는 분들이나 차트를 좀 공부하실 분들은 저녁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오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요거 한신기계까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한신기계도 마찬가지 아직 물량이 많기 때문에 들어온 물량이 많기 때문에 예, 조금 더 날아간다는 거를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포인트 모바일. 자, 포인트 모바일도 신규주인데 오랜만에 올라왔죠. 예, 얘도 포인트 모바일도 신규주인데 예, 최근에 거의 움직임이 없다가 시간에서 다른 신규주들이 올라오니까 얘도 같이 올라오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특별한 이슈는 지금 현재 없는 상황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내일 이제 월요일 날이죠. 월요일 날 움직임 나오는 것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맥스트, 맥스트 관련한 종목, 얘가 NPC, 그 다음에 NPC 우선주, 그 다음에 유안타증권 우선주까지, 그 다음에 유안타증권 여기 없지만 유안타증권까지, 플러스 유안타증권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켓컬리 관련한 거는 이제 흥국에프엔비 대장으로 해서 케이씨피드인데 얘네들은 올라오면, 올라오면 이제 챙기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아이오케이는 단발이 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수익이 나면 챙기시기 바랍니다. 나머지는 흐름 보고 대응을 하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어 지금 맥스트 이십칠일 날 상장하는데 이 맥스트라는 회사가 상장을 하면서 메타버스 쪽 전부 다 뭐 올릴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엔피씨나 유안타증권이 빠진다고 그러면 모르겠지만은 안 빠지면 월요일까지, 그러니까 화요일이죠. 화요일이, 화요일까지 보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어, 이번에도 메타버스 관련한 종목들이 얼마나 올라오는지 한번, 예, 크게 한번 수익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삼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와 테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 어, 제가 종목이 안 움직인다고 그랬는데 맞아요. 안 움직이는 게. 자, 보면 오늘 십오 퍼센트 이상 올라온 종목이 일곱 종목뿐이 안 돼요. 그 중에 상한가 네 종목, 그 다음에 십오 퍼센트 세 종목, 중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는 거죠? 분명히 장중에 확 올라왔다가 다 빠진 거예요. 이거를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요거는 확인하는 방법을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거를 조건 검색을 이용을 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조건 검색을 갖다 할 때 여기에서 이제 다른 거는 다 빼고 여기에 가격 조건에서 주가 등락률로 해서 제가 보통 이제 십오 퍼센트로 해놓거든요. 그래서 그냥 검색해서 종가 십오 퍼센트로 검색을 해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곱 종목뿐이 안 나와요. 근데 이거를 갖다가 고가로 한번 바꿔보세요. 이러면 이게 무슨 얘기냐, 오늘 최고점이 십오 퍼센트 이상 간 거거든요. 검색을 딱 해보면 지금 보면 서른다섯 종목이에요. 자, 이러면 지금 자, 요거를 갖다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에게 좀 전에 보여드, 보여드렸다시피, 예, 보여드렸다시피 지금 현재 십, 오늘 종가 기준으로 해서, 종가 기준으로 해서, 자, 종가 기준으로 해서 지금 십오 퍼센트 이상 얼마? 일곱 종목. 그 다음에, 그죠? 고가 기준으로 해서 십오 퍼센트가 삼십오 개예요. 그러면 여기서 보면 스물, 마이너스 스물, 이제 두 개 하면 스물여덟 개가 차이 나죠. 스물여덟 개는 어떻게 된 거예요? 예, 장중에 이렇게 올랐다가 오후장에 다 빠진 거죠. 그죠? 장중에, 장중에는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다가 오후장 되면서 다 빠지는 거다. 제가 그래서 특히 금요일 날에는 오전장만 하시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오전장의 수익을 챙기는 게 최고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상한가 종목이 네 종목이 있고 그 다음에 십오 퍼센트 세 종목인데 얘도 이제 왜 올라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예스이십사가 먼저 올라왔죠. 예스이십사가 아침에 가장 가-, 강력하게 빠르게 올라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자, 여기서 보면 어, 지금 아침부터 시작해서 그냥 쭉 올라왔어요. 제가 에스이십사를 몇 번 말씀드렸고요. 카뱅 관련한 종목이라고 해서 몇 번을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아마 제가 여기 수급 들어올 때, 여기 수급 들어올 때 말씀드렸고, 저도 여기서 매수를 한 것 같은데, 이 수급에 지금 매수를 했고, 그냥 스트레이트로 큰 눌림 없이 지금 그냥 상한가를 붙어버렸습니다. 그쵸? 얘 흐름 뒤로 해서 한세 예스이십사가, 한세 예스이십사가 같이 움직임 나왔죠. 그죠? 한세 예스이십사도 마찬가지 시작하면서 갭으로 떠서 얘는 조금, 얘도 마찬가지예요. 특별히 빠지는 거 없이 예스이십사랑 같이 상한가를 가버렸습니다. 지금 카카오뱅크 관련한 종목을 해서, 카카오뱅크 관련한 종목에서 이제 여러 종목들이 뜨고 있어요. 그쵸? 지금 카뱅이 기관 수요 예측했는데 엄청나게 흥행을 했고 뭐 몇 천조가 몰렸다고 그러죠. 그것 때문에 지금 앞으로 이슈가 꽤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카뱅이 상장을 하게 되면 카카오 상장 관련해서 가장 이슈가 되는 건 뭐가 될까요? 저는 카카오라고 봅니다. 자회사가 상장하면 가장 큰 지분말과 가지고 있는 카카오가 상장될 가-, 상장, 그러니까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제일 높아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리딩클럽에서는 가지고 있는데 가격이 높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손절가 딱 잡아드리고 손절가 잡아드리고 보시라고 했는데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 카카오랑 카뱅 관련한 종목들 잘 기억하시고 차츰차츰 종목들, 콤텍 시스템 같은 경우도 카뱅 관련한 종목이죠. 그죠? 콤텍 시스템 같은 경우도 카뱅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얘도 카뱅 관련한 종목에서 장중에, 장중에 보시면 카카오뱅크 관련한 종목에서 쭉 당겨 놓고 있습니다. 제가 카카오뱅크 물론 이거 말고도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리딩클럽에는 카뱅 관련한 종목을 장중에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지금 여기서 보면 어, 실제적으로 상승을 많이 한 종목은 예, 예스이십사, 그죠? 예스이십사 플러스 그 다음에 한세 예스이십사 홀딩스, 그죠? 컴텍 시스템, 그 다음에 엑셈, 그 다음에 드림시큐리티, 한국금융지주도 살짝 움직임 나왔죠. 그래서 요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그 종목을 갖다 잘 정리를 해 놓는 것도 매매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리딩클럽에는 요런 것도 제가 장중에 매매를 할 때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컴텍 시스템도 지금 쫙 올라왔다가 마지막에 밀리긴 했죠. 그래서 지금 카카오뱅크 관련한 종목들이 계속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어 아마 상장 때까지, 상장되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상장되면 떨어질 수 있어요. 왜? 지금 카카오뱅크는 실제적으로 마이너스거든요.
예, 쿠팡도 마이너스인데도 상장을 했고, 지금 이 카벤 같은 경우도 아직도 마이너스예요. 근데 기관의 수요 예측이 엄청나게 몰렸다는 그 이슈만으로 지금, 예, 시장에서 이렇게 확 눈에 띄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계속 상장될 때까지 이슈가 될 것이다. 기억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세종메디칼. 세종메디칼은, 예, 세종메디칼은 아침에 후다닥 상한가를 간 종목이죠. 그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후다닥 상한가를 갔는데 너무 빨리 상한가를 붙어가지고 저는 못 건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디엔에이링크와 코로나십구 항원 진단키트 공동개발 제조 판매한다는 뉴스가 에이치티에스에 떴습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세종메디칼이 바로 상한가를 붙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중간에 한번 상한가가 풀리긴 했어요. 그쵸? 풀리긴 했어도 그래도 계속 올라오고 있고, 그 다음에 디엔에이링크랑 같이, 디엔에이링크는 실제 움직임이 아마 없을 것, 없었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제가 못 봤거든요. 디엔에이링크는 지금 보신 분처럼 거꾸로 빠졌는데, 아, 여기서 거꾸로 빠졌죠. 여기서 거꾸로 빠졌고 특별한 움직임이 없었는데, 요 세종메디칼은 에이치티에스의 뉴스가 뜨면서 올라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유니드. 아, 유니드는 참 아까운 종목 중에 하나예요. 장중에 단타를 들어갔다가 여기서 밀릴 때, 밀릴 때 정리를 해버렸습니다. 여기서 반청하고 여기서 뭐 했는데, 그 수급이 들어오는 거는 여기서 수급이 들어오는 걸 봤는데 여기서 밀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밀으면 어떻게 해요? 반청했죠. 여기서 또 올라올 때 정리했는데, 음, 얘는 특별한 이슈는 없고요. 이 분기랑 삼 분기 실적 호조가 좋다는 것 때문에 올라오는데, 얘도 보면 바닥에서 계속 헤매던 종목이 갑자기 수급이 들어왔죠. 그쵸? 그래서 상한가를 갔는데, 어, 이제 매집이 끝이다. 매집이 된 종목이다. 예, 이 매집이 된 종목인데 매집이 됐기 때문에 확 올라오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 꽤 세게 올라오는 거죠. 그쵸? 얘가 매집된 차트인지 뭔지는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어, 월요일 날 정도, 월요일 날 교육할 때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차트 교육에 오시면 이런 것들이 왜 매집된 차트인지, 그리고 이런 차트를 갖다가 어떻게 찾아낼 수 있는지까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세종메디칼이랑 유니드 상한가 간 종목인데, 뭐 이거는 뭐 상한가 갔으니까 그렇고, 월요일날 얼마나 뜨는지 한번 보시고요. 단타는 뭐 가능할 것 같아요. 단타는 가능할 것 같고, 첫 상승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계속 이제 추적을 하는 겁니다. 왜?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은 계속 체크를 해서 먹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이제 차트를 갖다가 뭐 전 종목을 다 돌릴 필요 없어요. 어느 정도 종목만 딱 집어놓고 그 종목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먹을 만한 것들을 골라도 한 삼에서 오 퍼센트는 충분히 나온다. 그래서 차트 공부를 잘 하시라고 얘기하고 차트를 많이 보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걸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디티.
이디티는 상호 변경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삼백억짜리 씨비를 발행했답니다. 시간으로는 지금 밀렸는데 이, 그 이디티 같은 경우도 계속 지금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쵸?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어, 보시는 것처럼 네, 시간으로 영은 조금 밀렸는데 요거 상호를 좀 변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삼백억짜리 씨비 발행했다. 뭐 그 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포스코 인터내셔널. 와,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수, 얘 진짜 장난 아니게 올라오는 걸 봤거든요. 그런데 이 지금 십오 퍼센트까지 쫙 왔는데 수급이 들어올 때 엄청나게 세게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서 십오만 원짜리잖아요. 지금. 아, 십오만 원이 아니구나. 참 죄송합니다. 십오만 원이 아니라 지금 뭐 우량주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 건데 얘도 지금 매집이 된 거죠. 여기서 지금 몇 달 동안 매집을 한 거예요. 매집을 한 차트인데 매집을 했다가 지금 확 올렸는데 시간으로는 밀렸다. 뭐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분기 실적이 좋고요. 하반기에 미얀마 가스전 이익 회복 기대감에 지금 뉴스 뜬 다음에 뉴스에 올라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보면 지금 사, 어, 상승한 종목이 몇 종목이 없기 때문에 예, 여기서 이제 내일 본다. 어, 월요일날 본다 그러면은 예스이십사, 한세예스이십사, 뭐 그 다음에 콤텍 시스템 요네들 봐야 될 것 같고요. 그쵸? 세종메디칼은 단발, 얘는 이제 단발일 가능성 높고, 유니드는 첫 상승이라서 얘는 조금 더 지켜보시고요. 나머지는 흐름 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최근에 이제 시장은 계속 올라오는데 종목들은 오전에 튀었다가 오후에 다 죽어버리고 있어요. 그리고 주식으로 지금 수익 나기가 힘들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맞아요. 그게 맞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주식을 포기할 거면 하, 아예 미리 안 하는 게 좋겠죠. 그렇지만 포기를 안 할 거면 계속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차트 공부도 하시고 이슈나 대응법, 빠른 매매 이런 것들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리딩클럽에 오시면 여러분들이 최대한 잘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리딩클럽 오셔서 문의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육일 갭상승 예상 종목 분석해드렸고요. 칠월 이십삼일 상한가 급등주까지 분석해드렸습니다. 모두 성투하시고요. 수익들 많이 내시고요. 다음 주에도, 다음 주에도 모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엄청 더워요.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상 포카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